안녕하세요. 10월 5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도촌동 섬마을휴먼시아 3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95억보다 24.02% 저렴한 6.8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5.1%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성남동 부남프라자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36억보다 16.15% 저렴한 4.5억짜리 매물입니다. 다음으로 은행동 은행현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76억보다 16.3% 저렴한 6.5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3.6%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중앙동 신흥 역하늘채 랜더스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5억보다 15.79% 저렴한 8억짜리 매물입니다. 다음으로 금광동 한양수자인 성남마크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64억보다 15.75% 저렴한 5.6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0.6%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하대원동 성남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44억보다 14.7% 저렴한 7.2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7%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도촌동 섬마을휴먼시아 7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91억보다 13.22% 저렴한 8.6억짜리 매물입니다. 다음으로 은행동 은행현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76억보다 13.08% 저렴한 6.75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3.6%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하대원동 성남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11억보다 12.89% 저렴한 6.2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1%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도촌동 섬마을휴먼시아 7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86억보다 12.54% 저렴한 9.5억짜리 매물입니다. 다음으로 도촌동 섬마을휴먼시아 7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86억보다 12.54% 저렴한 9.5억짜리 매물입니다. 다음으로 중앙동 중앙힐스테이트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76억보다 12.46% 저렴한 10.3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9.5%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하대원동 태연 스카이빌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7억보다 12.28% 저렴한 5억짜리 매물입니다.
다음으로 하대원동 아튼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98억보다 12.28% 저렴한 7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6.1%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하대원동 아튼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98억보다 12.28% 저렴한 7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6.1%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하대원동 아튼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98억보다 12.28% 저렴한 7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6.1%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하대원동 아튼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98억보다 12.28% 저렴한 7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6.1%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도촌동 섬마을휴먼시아 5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41억보다 12.07% 저렴한 7.4억짜리 매물입니다. 다음으로 중앙동 중앙힐스테이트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억보다 12.5% 저렴한 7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0.1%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금광동 래미안금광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94억보다 11.88% 저렴한 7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6.6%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여수동 산들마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23억보다 11.54% 저렴한 6.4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6.9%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하대원동 성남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11억보다 11.49% 저렴한 6.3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1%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중앙동 신흥 역하늘채 랜더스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58억보다 11.27% 저렴한 8.5억짜리 매물입니다. 다음으로 하대원동 성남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44억보다 11.15% 저렴한 7.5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7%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도촌동 섬마을휴먼시아 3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77억보다 11.1% 저렴한 7.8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0.9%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성남동 크란츠빌 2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05억보다 10.74% 저렴한 5.4억짜리 매물입니다.
다음으로 금광동 래미안금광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94억보다 10.62% 저렴한 7.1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6.6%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중앙동 롯데캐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17억보다 10.61% 저렴한 8.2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0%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중앙동 롯데캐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17억보다 10.61% 저렴한 8.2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0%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은행동 은행주공 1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5억보다 10.53% 저렴한 8.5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와 동일한 수준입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